이수남은 세조 임금 때의 대신 이인손의 아들이다. 수남은 어려서부터 총기가 있었고 무엇이든 한번 보면 그 이치를 꿰뚫는 재주가 있었다. 어린 나이에도 마을에서 일어나는 잔일들이나 집안의 자잘한 문제를 조용히 관찰하여 원인을 단번에 알아내곤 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그는 절대 자신의 공을 내세우지 않았다. 어른들이 물으면 자기가 한 것을 숨기고
이것은 글방 최 선생님께서 점을 쳐서 알아맞힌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언제나 최 선생을 내세웠다. 최 선생은 본디 평범한 훈장이었다. 그는 아이를 가르치며 조용히 살던 선비였는데 최 선생도 일 자체가 나쁘지 않고 또 그런대로 재미도 있는지 자기가 한 것처럼 잠자코 있었다. 이 때문에 세월이 흐르자 최 선생은 잃은 물건이나 사람을 찾는 데에는 귀신 같은 점술가다 라는 소문이 날로 높아졌고 이웃 고을을 넘어 멀리까지 퍼져나갔다. 그렇게 몇 해가 지난 어느 봄날이었다. 최 선생에게 조정에서 급히 교지가 내려왔다. 그 안에는 세조 임금께서 즉시 뵙기를 원하신다 는 어명이 적혀 있었다. 최 선생은 깜짝 놀랐다.
아니, 내가 어찌 임금님의 부름을 받는단 말인가?
그는 자신이 귀신 같은 점술가로 불린다는 소문이 서울까지 전해졌으리라곤 상상도 못했다. 최 선생은 어리둥절한 마음으로 짐을 꾸리고 한양으로 향했다.
그대가 바로 점으로 잃은 것을 찾아내는 귀한 재주를 가졌다는 자인가?
전하, 신이 어찌 그런 능력이 있겠사옵니까?
중국 황제가 옥새를 잃었다 하여 사신을 보내왔다. 그대 같은 인물이 아니면 그 옥새를 찾을 이가 없다고 들었다. 부디 가서 옥새를 찾아 중국의 난을 평정하게 하라.
그러고 보니 소문이 어느새 임금의 귀에까지 들어간 모양이었다. 순간 최 선생은 정신이 아찔했다. 원래가 모두 수남이가 한 일인데 자기가 한 것처럼 전해졌기 때문이다. 이거 큰일 났구나 하면서도 최 선생은 차마 사실을 말할 수 없었다. 어떻게든 시간을 벌어야만 하는 상황이었다.
전하, 일의 중대함을 알고 있사옵니다. 다만 이 일은 시간이 필요하오니 열흘 만에 여유를 주시옵소서.
그럴 터이지. 하지만 일이 중대하고 또 시급한 모양이니 열흘 안에 떠날 수 있도록 채비하라.
최 선생은 궁궐을 나서자마자 고향으로 달려갔다. 그는 곧장 수남을 찾아가 사정을 털어놓았다.
그러니 이 일을 장차 어쩌면 좋으냐?
그런데 이수남은 무엇을 생각했는지 조금 후 생글생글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
염려 마십시오. 옥새는 반드시 대궐 안에 어느 곳에 감췄을 것이니 찾을 수 있습니다.
정말 찾을 수 있단 말이냐?
최 선생은 반색했다. 이수남은 최 선생 앞에 바싹 다가앉더니 귓속말로 한동안 열심히 속삭였다.
그럴듯하구나. 하지만 과연 내 말대로 될까?
최 선생은 자신이 없는 듯이 되물었다.
이 모든 일은 때를 지켜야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만 하신다면 반드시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내 말이 옳다. 믿어보마. 허나 제발 일이 잘 풀리기를 바랄 뿐이다.
최 선생은 이리하여 중국으로 떠나게 되었고 중국 황제는 최 선생을 국빈의 예로 맞아주었다.
조선에서 귀신 같은 점술가가 왔다 들었다. 부디 잃어버린 옥새를 찾아주시오.
그러자 최 선생은 공손히 대답했다.
먼 길을 오느라 피로하오니 열흘만 쉬게 해주십시오.
최 선생은 약속한 대로 객관에 머물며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 하루 세끼 잘 먹고 낮에는 책을 읽고 밤에는 잠을 잤다. 수많은 신하들이 재촉했지만 그는 늘 같은 말을 되풀이했다.
몸이 풀리지 않아 정신이 흐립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 재촉을 받았지만 같은 말로 이리저리 시간을 보냈다. 열흘이 지나고 보름이 되어도 마찬가지였다. 그러자 초조해진 중국 임금이 직접 찾아왔다.
대체 옥새는 언제 찾아줄 생각이오?
그제야 최 선생은 근심스러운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나는 지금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겨서 심사가 어지러우니 조금만 더 참아 주십시오.
뜻하지 않은 일이란 무슨 일이오?
예, 실은 저희 본집에 갑자기 불이 나서 식구의 안부가 걱정되옵니다.
그것이 정말이오? 아니, 수천리 밖에 와 있으면서 어떻게 그 일을 알았단 말이오?
중국 황제는 기가 막혔다. 그러나 귀신 같은 점술가라니 그럴 법도 하다고 여겼는지 그날은 그대로 돌아갔다. 그리고는 이리 하도 수상해서 당장에 그 사실을 알아보기로 하고 조선의 최 선생 집으로 사람을 보냈다. 그런데 달포가 넘어서 돌아온 사자가
최 선생 댁에 그날 그 시간에 헛간에 불이 났습니다. 다만 헛간만 탔을 뿐 최 선생의 식구들은 모두 무사하답니다.
하고 고하는 것이었다. 중국 임금은 불이 난 일을 맞춘 것만도 신통하기 짝이 없는데 게다가 그 시간까지 알아맞혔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과연 최 선생의 점은 귀신 같구나.
하고 마치 옥새를 금방 찾게 될 것으로 생각했다. 그러나 역시나 이것은 이수남이 약속한 때를 어기지 않고 최 선생 집 헛간에 불을 지른 것이었다. 그런 줄도 모르는 중국 임금이 감탄을 금치 못한 건 당연한 일이었다. 그러자 이 일로 해서 귀신 같은 최 선생이라는 소문은 순식간에 온 중국 수도에 퍼졌다. 그러고 나서 며칠 후 최 선생이 혼자 객관에 앉아 있노라니까 기품이 넘쳐 보이는 젊은이가 몰래 찾아왔다. 그는 중국 임금의 조카가 되는 사람이었다. 첫인사를 총총히 나눈 다음 젊은이는 최 선생 앞에 머리를 조아렸다.
그 옥새를 감춘 것은 바로 저입니다. 사실은 간사한 신하의 꾀임에 빠져 옥새를 훔쳐다가 대궐 뒤뜰 연못에 넣어두었소. 그러나 이제 선생께서 여기까지 오셨으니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서 이렇게 찾아뵈러 온 것이오.
부디 나라의 분란을 일으키지 않고 나의 생명도 보존해 주시기 위해 이 일은 누설하지 말아 주시오. 반드시 생명의 은인으로 받들겠으며 훗날 다시 이러한 일은 절대로 저지르지 않겠소.
최 선생은 어쨌든 큰일을 손쉽게 성공한 셈이었다. 옥새를 훔친 역적 모의는 상관할 바 아니었다.
나에게 먼저 와서 말씀하셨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더라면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내 이제 비밀을 꼭 지켜드리겠으니 그리하시고 충성을 다하시오.
최 선생은 위엄을 보이며 너그럽게 말했다. 그런 다음 그럴싸한 행동으로 이런저런 딴청을 부리다가 황제에게 나아가 연못을 파보게 하였고 그 속에서 찬란한 옥새가 모습을 드러냈다. 황제는 감탄하여 말했다.
이 어찌 신통하지 않단 말인가. 최 선생의 점술은 천하의 으뜸이로다.
황제는 금은 보화와 비단을 하사하며 최 선생을 국빈으로 대접했다. 그러나 최 선생은 그 모든 영예를 받으면서도 속으로는 오직 하나 조용히 미소 짓는 수남의 얼굴을 떠올렸다. 귀국한 최 선생은 다시는 점을 치는 시늉을 하지 않았다. 세상은 여전히 그를 신령한 사람이라 부르며 칭송했지만 그는 언제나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하늘의 이치는 스스로 깨닫는 자에게만 열린다.
그 뒤로 최 선생의 이름은 역사에서 사라졌다. 다만 이수남이 이름을 이극배라 개명하고 벼슬에 올랐다는 이야기만이 전해지는데 그의 삶에 대한 기록은 남지 않았다. 오직 한마을에 전해지는 말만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다. 지혜를 감춘 자, 공을 남에게 돌린 자, 그 이름은 사라졌으나 그 덕은 세상에 남는다. 오늘도 즐겁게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